어서오세요. 야, 여기는 유튜브 스튜디오 공사 현장입니다. 제가 요즘 라이브를 너무 못했죠? 아, 일정이. 짜! 아, 좋다. 아, 구단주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기는 지금 더 좋은 컨텐츠와 의미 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유튜브 스튜디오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 20평이 약간 안 되는 공간이고요. 공하 1등 hi hi hi, 어서오세요. 이렇게 공하 어서오세요, 구단주 여러분. 유튜브 스튜디오가 지금 공사 중인데 한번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직 공사예요. 아직 공사 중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고 드려야 될 것 같아서 한 20평이 약간 안 되는 공간이고요. 와인바 킥 금호 근처에 있습니다. 사실 1960년대에 지어진 진짜 옛날 허름한 건물이었는데 다 철거를 하고 지금 정말 이제 요리 컨텐츠를 제대로 찍어보고자 싹 뜯어고쳤어요. 우선은 이쪽 벽, 이쪽 벽에 저 끝부터 요 끝까지 큰 장이 들어가고요. 3m가 넘는 대형 아일랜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은 인터뷰랑 다양한 크리에이터나 인플루언서, 의미 있는 약간 좀 초대석 컨텐츠 같은 걸 너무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여기는 방 컨셉이고요. 요 회색 쪽은 키친, 이쪽이 키친입니다. 아일랜드, 이쪽이 뒤에 큰 수납, 장 상상하게 되죠.
아마 엄청 멋있게 나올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3.2m의 대형 아일랜드와 가전, 여기는 가구랑 이것저것 인터뷰를, 예, 여기 좀 낮아요. 여기 건물이 옛날에 되게 희한하게 지었는데 천장이 내려오고 바닥이 또 높게끔 돼 있어가지고 허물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냥 천장 자체가 내려와 있어요. 여기는 높고, 그래서 여기가 30cm가 높고 또 바닥이 30cm가 높아서 이쪽이랑 60cm 차이가 납니다. 60cm. 엄청나게 많은 높이를 잡아먹었죠. 여기는 2m가 좀 넘어요. 여기는 한 2.78m 정도 나오고, 2.78m 정도면 뭐 not bad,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옛날 건물 치고는 나쁘지 않다. 그래서 여기다가 사실 이제 여기서 뭐 쿠킹 클래스도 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할 거라서 공격수 멤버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일랜드 테이블 위에는 이번에는 후드가 들어가 있는 인덕션을 놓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방처럼 보이고 여기도 방처럼 보이지만 물 청소가 가능하게끔 만들었어요. 왜냐면 여기다가 아일랜드도 그렇고 살짝 단을 올려가지고 가구들이 젖지 않게 단을 올렸죠. 단을. 그래서 요 바닥은 다 물 청소를 해가지고 요쪽으로 다 물이 흘러내려가게끔 이번에 제가 특별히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요 끝단에 다 단이 올라와 있어요. 벽돌 하나 정도 높이로. 끝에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에 벽돌 하나 정도 높이로 단이 올라가 있어서 아일랜드가 이 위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일랜드가 우드인데 물을 청소를 바닥을 해도 이 벽 때문에 우드가 젖지 않는다. 그걸 이번에 약간 좀 신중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쪽은 실제로 단을 기본적인 단이 있었는데 여기다가 제가 좀 오래 사용한 듯한 느낌의 벽돌을 구해가지고 커버를 씌웠어요. 그래서 여기와 요 위에 있는 우드 타일을 느낌을 다르게 해가지고 이쪽은 회색은 엄청 큰 대형 아일랜드와 뒤쪽에는 멋있는 키친 장들이 디귿자로 저 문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요 뒤에까지 요 회색 부분까지 장이 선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아일랜드도 그렇고 저 뒤에 여기도 그렇고 간이 벽돌 높이 정도 올라와 가지고 바닥을 물 청소를 해서 저쪽으로 물이 나갈 수 있게끔. 나중에 지금 최근에 좀 멤버십을 개편한 거 아시죠? 나중에 우리 구단주분들하고 여기 직접 와가지고 쿠킹 클래스도 좀 하고, 여기는 오프라인으로서 공셰프를 같이 만나고 약간 좀 재미있게 소통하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재미나게 물때 아무래도 제가 타일을 직접 다 골랐어요. 지금 아직 뭐 준공 청소나 이런 게 되어 있지 않은데 아주 아주 대형 우드 타일로 깔끔하게 해서 장이 엄청납니다. 장이 여기서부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장이 총 11m, 11m, 11m. 여기는 내일 에어컨이 설치되는 위치라서 살짝 벽을 에어컨이 들어갈 수 있게끔 꺾어놨어요. 여기를 꺾어놔서 에어컨이 딱 매립될 수 있도록 해놨고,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 스튜디오로 중점적으로 쓸 거라서 전기를 엄청 많이 따놨습니다. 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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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전기, 여기도 전기, 여기는 전기 두 개, 요 스피커 뒤에도 전기, 여기도 전기, 여기도 전기, 요 뒤에도 전기, 360도 전선을 콘센트를 다 따놨어요. 그래서 어느 위치에서 촬영을 해도 멀티탭이나 이런 거를 굳이 설치 안 하고도 촬영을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기 천장은 이제 디밍 조명이 들어옵니다. 형광등색도 들어오고 주광색도 들어오고 주황색도 세 가지로 변형이 가능하면서 조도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들어오고요. 여기는 지금 임시로 그냥 불을 달아놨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불 조절이 잘 되는 디밍 조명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이쪽 편으로 보면 이제 방처럼 싹 꾸며져서 여기 이제 뭐 낮은 테이블, 의자, 러그, 공기청정기, 그 다음 뭐 스피커도 들어와 있고 기본적인 오브제 이런 것들이 막 들어와 있어서 다양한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초대해가지고 인터뷰로 약간 좀 초대석 같은 느낌으로 컨텐츠를 찍는 존이고요. 반대로 돌아가면 이쪽은 이제 키친, 요리하는 공간입니다. 아일랜드 3.2m짜리 들어오고 저 벽은 다 키친으로 만들어지는데 살짝 공개를 해드리면 네, 보이시죠? 자, 여기는 기본적인 수납장, 여기는 제가 이제 와인을 좋아하다 보니까 와인 셀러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500을 남겨놓고 상판이 들어오고 요 우드가 되어 있는 게 또 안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는 선반이에요. 선반을 이쁘게 짰고, 그리고 1000짜리 굉장히 큰 싱크대죠. 1000짜리 싱크대가 들어오고 옆에 또 500 공간을 띄워놓고 요 밑에는 오븐이 들어옵니다. 오븐 위에 상부장 위에 오븐. 그 다음 여기는 이쁘게 수납장이 들어오고 여기도 수납장, 여기는 유리로 보여지는 수납장 두 개가 들어오는데 굉장히 이뻐요. 안에 선반 사이마다 간접 조명이 들어오는 유리 선반. 그 다음 여기는 냉장고. 그 다음 자, 여기는 대형 2060짜리 중간에 후드가 들어가 있는 인덕션이 들어오고 요 밑에 하부에는 식기세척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요쪽에 또 view를 보면 이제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오픈을 많이 하니까 이런 이제 도면 보는 거가 익숙한데 이제 아무래도 도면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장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밑에는 하부에는 하부장 콘센트, 위에는 선반이 1단, 2단, 3단인데 그 선반 사이사이마다 간접 조명 등을 달았고, 여기는 자, 스메그의 가장 하이엔드 오븐이 들어올 수 있게끔 놨고, 밑에는 하부장. 자, 포켓도 이렇게 살짝 딱 누르면 문이 자동으로 싹 열려가지고 접히는 거 있죠? 그리고 딱 누르면 싹 해가지고 접혀서 닫아놓으면 키친이 아니고 열어놓으면 키친이 나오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요건 아일랜드인데 위에는 스메그 올인원 인덕션이 들어온다고 되어 있고, 밑에는 식기세척기 들어오고, 자, 이쪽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반대쪽 장, 요리장, 이쪽은 냉장고가 들어옵니다. 알차죠? 그래서 여기가 실평수가 한 18평 정도, 20평이 약간 안 되는데 20평이 약간 안 되는데 굉장히 알차게 통으로, 원래는 여기 조그만 방이 두 개 있었어요. 방, 쪽방. 저쪽에 작은 방 하나, 이쪽에 중간 방 하나 해가지고 벽이었어요. 벽. 그래서 벽을 다 그냥 허물어 버리고 이렇게 통으로 지금 유튜브 스튜디오를 짓고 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오프라인에서 유리장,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매주 완성되는 것들을 이렇게 라이브를 켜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통하고, 요것들 다 컨텐츠로 지금 다 아카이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완성이 돼가지고 탄생했는지에 대한 컨텐츠도 찍고 있기 때문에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다양한 쿠킹 클래스를 하면서 한 10명, 8명 정도 스탠딩으로 아일랜드가 크기 때문에 그런 행사도 할 때 이제 불이나 스테이크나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요 아일랜드 위에 인덕션이 들어가도 한계가 있어서 보이진 않지만 업장용 후드를 여기다 놔요. 업장용 후드를 달아요. 업장용 후드. 여기서 업장용 후드예요. 업장용 후드를 달아놔가지고 여기서 요리를 8명이 삼겹살을 구워도 한 방의 연기를 절로 빡 빨아들일 수 있게끔 있는 듯 없는 듯 식당에 있는 후드까지 달아놨기 때문에 정말 장사를 해도 될 만큼 이쁘게 스튜디오를 짓고 있다. 그래서 역시 역시 감사합니다. 최근에 지금 새로운 컨텐츠를 찍으려고 3개 정도를 기획하고 있어요. 하나는 이제 공간이 바뀌니까 요리 컨텐츠를 제대로 찍고, 두 번째는 이 공간에서 다양한 분들하고 조금 더 그 사람들의 이야기, 진중하게 그 사람들의 서사 이런 것들을 이제 들으면서 초대석을 하나 컨텐츠를 새로 찍고, 제 지인분들, 뭐 연예인들, 뭐 셰프들, F&B에 이제 근무하고 있는 다양한 이야기들, 뭐 연예인이 될 수도 있고, 뭐 크리에이터가 될 수도 있고, 인플루언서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일주일에 한 번씩 다양한 분들하고 소통하는 컨텐츠를 찍고, 그리고 멤버십이 그냥 단순하게 요리가 아니라 제가 10년 가까이 대학교에서 강의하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을 이제 실제로 제가 강의했던, 그리고 강의를 하고 나서 느끼면서 약간 부족했던 부분들을 총망라해가지고 중급, 고급, 초급, 중급, 고급부터 한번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어제 칼 컨텐츠가 처음으로 올라갔는데 뭐 칼 사용하는 방법, 써는 거, 실제로 뭐 유럽의 뭐 꼬르동블루나 ICIF나 미국의 뭐 CIA나 이런 좋은 요리 학교에서 배울 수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진짜 섬세하게 컨텐츠로 한 1년 정도 되는 방대한 양의 컨텐츠를 좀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초급편. 그래서 요리를 지망하는 지망생들, 그 다음 요리를 하고 있지만 대학교나 약간 전문적인 코스를 밟지 않아가지고 좀 아쉬웠던 부분, 실제로 요리를 하고 계신 분들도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되게 의미 있는 나름대로 컨텐츠를 좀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멤버십도 가입하셔가지고 그 컨텐츠 보시면 재미있을 거고, 또 약간 학교에서 보통 졸업하면 디플로마 주잖아요. 졸업장처럼 디플로마도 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의를 잘 들으신 분들에 한해서 자기 이름, 학장, 공격수셰프 사인이 들어간 디플로마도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재미있게 온라인의 공격수 셰프의 학교가 생겼다. 제가 교장이다. 제가 이제 교장입니다. 그래서 뭔가 오프라인에서 아쉬웠던 그런 강의들을 유튜브 컨텐츠로 한번, 얘는 뭔가 섬세하게 뭔가 이런 뚝딱 재미, 예능 이런 게 아니에요. 진짜 처음 요리 배우시는 분들, 요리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 요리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요리를 종사하고 계신 분들까지, 혹은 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까지도 꼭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컨텐츠를 거의 한 초급, 중급, 고급하면 컨텐츠가 한 100개 정도 발행될 것 같아요. 100개. 그 컨텐츠들 매주 한 개씩 칼 컨텐츠 올라갔고요. 뭐 도마 사용 방법, 그 다음 일일이 하나하나씩 조리단으로 써는 방법, 조리 용어부터 시작해서 뭐 위생, 초급 메뉴, 고급 메뉴, 그 다음 뭐 레스토랑 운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차적으로 실제로 레스토랑을 운영해도 전혀 손실이 없는 카테고리의 컨텐츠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지금 현재는 집에서 찍고 있지만 9월 29일 날 완공 예정인데 인테리어는 항상 조금 조금씩 또 약간 delay가 되고 밀려요. 그래서 디저트 코스도 고민 중입니다. 고민 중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저렇게 매달. 그래서 요 공간에서 이제 곧 금호동 주민이시라고 와인바 킥으로 놀러 오세요. 와인바 킥으로 놀러 오면 지금 여기 와인바 킥 근처입니다. 와인바 킥에서 걸어서 1분 거리에 있어요. 걸어서 1분 거리. 그래서 제가 지금 손님하고 지금 장사를 하고 있다가 잠시 지금 라이브를 하려고 와인바 킥에서 1분을 걸어서 여기 왔습니다. 이제는 오늘 아무래도 좀 청소가 끝나가지고 먼지도 없고 이제 살짝 깨끗한 상태라 우리 구단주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멤버십 전용 컨텐츠입니다. 그 컨텐츠는. 왜냐면 요리를 진짜 좋아하거나 종사하거나 혹은 요리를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 선물들? 갑자기 추석 얘기죠. 선물. 그런 분들을 위한 심화 과정 컨텐츠이기 때문에 요리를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은 분들은 꼭 멤버십에 가입하셔가지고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기가 추석 선물 같이 오픈. 지금 유튜브에는 오픈 안 해놨는데 제 인스타 들어오시면 제 오슈와 커머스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에 가성비 최고의 추석 올리브오일을 올려놨어요. 가성비. 그 전에 제가 시엘로이 띠에라 병당 5만원짜리 하이엔드 올리브오일을 최근에 팔았잖아요. 이번에는 가성비 올리브오일입니다. 3병에 선물 포장까지 포함해서 4만원대. 500ml 3병. 산도 0.2. 이거는 아무데나 막 뿌려 드셔도 돼요. 알리올리오에 계란 후라이에 그 다음 그냥 샐러드 드레싱에 그냥 드셔도 되고 진짜 가성비 끝판왕 올리브오일 3병 500ml를 선물 포장까지 포함해가지고 4만원대 올려놨기 때문에 선물도 해보시고요. 또 저는 지금 와인바 킥 가서 손님들 맞이해야 되니까요. 이렇게 이제 주기적으로 인테리어가 하나하나씩 될 때마다 우리 구단주분들에게 hi 구단주분들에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할게요. 최근에는 제가 요거를 하나하나 기획하고 또 와인바 킥도 책임져야 되고 또 외부 행사가 많아가지고 라이브를 못했는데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공간이 완성되면 거의 일주일에 뭐 한 3, 4일씩 라이브를 할 거예요. 진짜 뭐 작은 것까지도 소통을 할 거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우리 구단주분들도 약간 좀 날씨가 이제 수그러들어서 가을 날씨인데 그래도 일교차가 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공빠.
이쁘죠? 아, 점점 이뻐질. 공격수 등급부터입니다. 공격수 등급부터. 그리고 공격수 등급 하시면 와인바 킥 메뉴도 오셨을 때 할인받는 거 아시죠? 오셔가지고 할인도 받고, 곧 11월 달 정도 되면 레시피 책이 또 한 권 나와요. 지금 최근에 또 책을 쓰느라고 제가 정신이 없어요. 책 썼지, 유튜브 스튜디오 준비 하나하나 다 챙겨내냐고 준비했지, 와인바 킥 챙겨야지, 또 외부 일정 있지, 요즘 또 인스타로 다양한 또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핑계지만 바빴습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건강이 최고니까요. 공빠!